푸냥 푸냥. 오, 아이스 푸냥이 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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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냥. 샤베트 같아요. 슝슝슝슝. 푸냥 푸냥 푸냥. 오늘은 블랙 푸냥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짜잔, 순수한 젤라틴 분말을 샀어요. 먹을 수 있는 색소. 종이컵에 물을 담아 넣어줍니다. 오, 한 방울만 똑 섞어주겠습니다. 블랙 푸냥이가 잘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오, 블랙. 한 방울 더. 살살 짜야 됩니다. 너무 많이 나왔어요. 오, 그래도 색깔은 완전 블랙으로 변하고 있어요. 블랙. 블랙은 검정. 빈 종이컵 위에 푸냥이 통을 뒤로 얹어놓고 사이즈가 딱 맞아요. 푸냥이 통을 살살 부어줍니다. 살살. 후후. 조심조심. 후후. 사이즈가 딱 맞습니다. 살살 싹싹 긁어서 야무지게 담아버리기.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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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이제 푸냥이는 냉장고로 들어갑니다. 땅땅땅. 냉장고에 넣은 지 1시간 반. 까만 푸냥이 떨어져라. 어? 뿌시 뿌시 뿌시. 댕댕댕댕. 블랙 냥냥이. 짜잔. 과연 푸냥이는? 푸냥이. 과연 푸냥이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빼기 전에 귀를 살짝 살짝 눌러주고 1, 2, 3. 푸냥이! 우리 푸냥이 귀 한쪽이 약간 예쁘게 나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푸냥이! 블랙 푸냥이. 분홍 분홍 분홍. 푸냥이 푸냥이. 손. 푸냥이 손. 과연 맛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이야. 바이바이.